사 학년 일 학기 수학 평면도형의 이동 수학 익힘책 문제풀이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수학 익힘책 육십 쪽, 육십일 쪽입니다. 일 번 모형 조각을 아래쪽으로 뒤집고 시계 방향으로 구십 도만큼 돌렸습니다. 알맞은 것을 찾아 동그라미 표시하세요 라고 되어 있네요. 자, 모형 조각을 먼저 뒤집는다고 생각하면 어떤 변화가 있을까요? 뒤집었을 때에는 위, 아래 위치가 바뀌는 경우가 많아요. 지금 보면 초록색이 아래쪽에 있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 만약에 뒤집는다면 이 초록색이 위쪽으로 움직이겠죠? 아마도 오른쪽에 있는 이 모습과 같은 모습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난 다음 시계 방향으로 구십 도 돌린다면 이쪽에 있는 초록색이 아래쪽으로 이동을 한 모습이 되겠죠. 그렇다면 아마도 첫 번째 그림이 아니라 두 번째 그림이 우리가 찾는 그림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은 도형 조각을 이용해서 직접 한번 정답을 확인해 보세요. 이 번 도형을 오른쪽으로 뒤집고 시계 반대 방향으로 백팔십 도만큼 돌렸을 때의 도형을 각각 그려보세요 라고 되어 있네요. 수학 익힘책 준비물 이 번에서 다음과 같은 도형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여러분들도 준비해 주세요. 먼저 도형을 오른쪽으로 뒤집어 보겠습니다. 오른쪽으로 뒤집으면 이런 모습이 되겠죠. 리을처럼 있었던 모양이 다음과 같이 변동이 될 거예요. 자, 그림을 한번 그려볼까요? 이런 모습이 되겠네요. 자, 이 도형을 이제 시계 반대 방향으로 백팔십 도만큼 돌려보겠습니다. 시계 반대 방향으로 구십 도, 시계 반대 방향으로 백팔십 도. 그러면 다음과 같은 모습이 되겠죠? 해당 모습을 그림을 그려보면 이렇게 될 것 같아요. 도형을 오른쪽으로 뒤집고 시계 반대 방향으로 백팔십 도만큼 돌렸는데 이번 도형은 조금 신기하게 두 번째 그림과 세 번째 그림이 동일하네요. 삼 번으로 넘어갈게요. 삼 번 도형을 시계 반대 방향으로 백팔십 도만큼 돌리고 오른쪽으로 뒤집었을 때의 도형을 각각 그려보세요 라고 되어 있네요. 방금 전에 사용했던 같은 준비물을 이용해서 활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놓은 다음에 먼저 시계 반대 방향으로 백팔십 도만큼 돌려볼게요. 시계 반대 방향이니까 구십 도, 백팔십 도 돌리면 다음과 같은 모습이 되겠네요. 한번 그림을 그려볼까요?
네, 이제 이 도형을 오른쪽으로 뒤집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으로 뒤집으면 다음과 같은 모습이 되네요. 자, 똑같이 시계 반대 방향으로 백팔십 도만큼 그리고 오른쪽으로 뒤집기를 했는데 이 번과 삼 번의 최종 결과물이 다른 걸 확인할 수 있어요. 다음 문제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 번 도형을 아래쪽으로 두 번 뒤집고 시계 방향으로 구십 도만큼 네 번 돌렸을 때의 도형을 그려보세요 라고 되어 있네요. 도형을 아래쪽으로 두 번 뒤집는다는 건 뒤집고 또 한 번 뒤집는다는 얘기죠. 그러면 맨 처음 도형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이제 시계 방향으로 구십 도만큼 네 번, 다시 말해서 시계 방향으로 삼백육십 도만큼 돌려보겠습니다. 구십 도, 백팔십 도, 이백칠십 도, 마지막 삼백육십 도가 됩니다. 우리는 예전에 돌리기 활동을 통해서 이 내용을 배웠는데요. 시계 방향으로 혹은 시계 반대 방향으로 삼백육십 도만큼 회전을 하면 처음 모습과 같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확인한 내용을 그려주고 우리는 다음 문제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오 번, 육 번입니다. 조각을 움직여서 직사각형을 완성하려고 한대요. 물음에 답해보세요. 기역과 니은에 들어갈 수 있는 조각을 먼저 찾아보겠습니다. 기역 같은 경우는요, 어, 모양을 살펴보면 우 모양처럼 생겼고 한쪽은 한 칸, 나머지 한쪽은 두 칸 이렇게 돼 있는 친구를 찾으면 될 것 같아요. 혹시 기역에 채울 수 있는 도형 찾아보셨나요? 그렇죠. 기역에 들어갈 수 있는 도형은 라가 되겠습니다. 이제는 니은에 들어갈 수 있는 도형 조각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니은에 들어갈 수 있는 도형 조각의 모형을 살펴보면 마치 이렇게 Z자 모양을 하고 있는 친구라고 할 수 있겠어요. 리을자 모양이 될 수도 있고요. 여기에 들어갈 수 있는 친구는 누굴까요? 어, 길이를 살펴보면 여기는 두 칸, 여기는 세 칸 이렇게 되는 친구를 찾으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어, 두 칸, 세 칸이 되면서 리을자 모양을 하고 있는 나가 들어갈 수 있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육 번 오에서 고른 조각을 이용해서 기역을 채우려면 어떻게 움직여야 하는지 설명해 보세요 라고 되어 있네요. 저 같은 경우는 기역을 채울 수 있는 조각을 라로 골랐죠. 라 조각을 시계 반대 방향으로 구십 도만큼 돌려주고요. 그러면 아마도 이런 모습이 될 것 같아요. 이 친구를 위쪽 혹은 아래쪽으로 뒤집는다면 여기에 딱 맞는 조각이 될 것 같습니다.
혹은 시계의 반대 방향으로 이백칠십 도만큼 돌리고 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시계 반대 방향으로 이백칠십 도만큼 돌리고 왼쪽 혹은 오른쪽으로 뒤집어 준다면 빈 칸을 꽉 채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예요.